toronto raptors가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final 진출에 성공하면서 토론토뿐만이 아니라 캐나다라는 나라 전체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농구를 창시한 사람이 캐나다 사람이니만큼 농구와 캐나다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이고, 그만큼 캐나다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팀인 toronto raptors에 대한 캐나다 팬들의 애정이 남다르다는 것을 정말 이번 결승 진출을 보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현재 NBA final 진출에 캐나다 전체가 열광하고 있는 가운데 래퍼 드레이크 말고 또 다른 이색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또 한 명의 toronto 팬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toronto 게임마다 매번 눈에 띄기 때문에 NBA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을 사람인데요. 제 댓글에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고, 그리고 이번 토론토의 첫 final 진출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의미에서 이 toronto raptors의 넘버원 팬인 슈퍼팬 나브바티아 씨에 대한 간단한 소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올해로 이제 67세가 된 나브바티아 씨는 1984년도에 캐나다에 이민을 갔는데 당시 수중에 몇 달러밖에 없었고 굉장히 열악한 상황에서 이민을 간 거라고 해요. 그래도 나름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했던 엔지니어였는데 bhatia 씨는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여기저기 일자리를 찾아다녔지만 당시 캐나다에도 뭔가 타인종이나 특히 터번을 쓰고 다니는 그런 이슬람교인들 그리고 인도인들에 대한 인식이나 편견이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bhatia 씨는 그 어디에서도 일자리를 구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던 중에 이제 중국계 캐나다인이었던 어떤 차 딜러가 bhatia 씨에게 차 딜러 일자리를 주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가 일하게 된 그 차 dealership이 공교롭게도 우리나라 차인 현대자동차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현대자동차 딜러가 된 bhatia 씨는 돈을 벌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했고 그 결과 3개월 만에 자동차 127대를 판매하는 기록을 세우면서 매니저로 승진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bhatia 씨는 지금도 주변 이민자들에게 항상 이민자로서 성공하려면 항상 2배 더 열심히 일해야 한다고 조언을 해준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딜러로서 열심히 일하면서 보여준 뛰어난 성과를 보고 놀랐는지 현대자동차는 bhatia 씨를 어떤 한 망해가는 dealership에 매니저로 보내면서 운영을 맡기게 되고, bhatia 씨는 또 열심히 일해서 그 dealership을 흑자로 만들어 놓고 그 dealership을 키워서 1989년도에 자기가 아예 그 dealership을 사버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이민 생활 5년 만에 현대자동차 dealership 사장이 된 bhatia 씨는 이후에 몇 년 동안 계속 더 열심히 일을 해서 또 이제 여러 개의 다른 dealership을 더 소유하게 되었고, 현재는 캐나다에서 top 딜러 중에 한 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bhatia 씨는 dealership 운영 이외에도 indo 영화 산업인 발리우드의 홍보대사 같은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하는데, 일단 미국의 영화 산업을 할리우드라고 표현을 하듯이 인도의 영화 산업을 발리우드라고 한다고 해요. 이게 뭄바이의 옛 명칭이었던 봄베이와 할리우드의 합성어인가 봐요. 아무튼 발리우드에 이제 새로 출시되는 영화가 있거나 아니면 유명한 그 indo 배우들을 캐나다에 소개하면서 본국의 영화와 문화를 canada 사회에 소개하는 그런 인도의 문화 홍보대사 같은 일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제 그러던 중에 1995년도에 토론토에 이제 NBA 팀이 개설되게 되죠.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이제 밴쿠버에도 그리즐리스라는 팀이 같이 개설됐었는데 현재 그리즐리스는 멤피스로 이전을 했고 캐나다에는 toronto raptors만 남아있게 되죠. 이게 미국도 그렇지만 자기가 사는 도시에 프로 sports 팀이 생긴다는 것은 정말 굉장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일만 열심히 하면서 살던 bhatia 씨도 이제 토론토에 생긴 농구팀 경기에 가보게 되었고, 이게 마치 첫눈에 사랑에 빠지듯이 첫 직관하게 된 순간부터 농구라는 스포츠와 그 직관하는 매력에 빠져들면서 그 첫 직관 이후로 지금까지 24시즌 동안 toronto 홈에서 열리는 경기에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게 단순히 경기를 직관하는 걸 떠나서 그 지난 24시즌 동안 토론토에서 열리는 경기에 한 번도 늦은 적이 없고 경기가 끝나기 전에 미리 자리를 떠난 적도 한 번도 없다고 해요. bhatia 씨는 본인의 사업이 힘들 때도 꼭 그 비싼 시즌 티켓을 사서 항상 toronto 경기를 관람하였고, 그리고 지금도 매년 30만 불, 그러니까 한화로는 뭐 3억이 넘는 경기 티켓을 구매해서 토론토의 이제 소수민족이나 이민자들이 toronto 경기를 와서 직관할 수 있도록 기부를 하면서 그들이 토론토에서 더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한 밀워키 팬이 SNS에 그에 대한 뭔가 인종과 종교 모욕적인 글을 올렸었는데 그는 전혀 화를 내지 않고 오히려 그 글을 올려서 자신에게 알려준 밀워키 팬들에게 감사한다는 글을 올렸고, 그리고 다른 밀워키 팬들이 그에게 대신 사과를 하면서 결국 처음에 그를 욕하는 글을 올렸던 그 fan 역시 그에게 직접 연락을 해서 사과를 하면서 잘 풀렸다는 그 일이 또 이슈화가 되는 그런 해프닝도 겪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원래 농구 팬들 사이에서도 유명하긴 했는데 최근에 이렇게 큰 관심을 받게 된 게 이제 raptors가 final에 가게 된 이유도 있지만 무하마드 릴라라는 한 toronto 출신의 기자가 이분에 대한 글을 본인의 트위터에 계속 올리면서 주목을 받게 되었고, 그리고 goldenstate의 스티브 커 감독도 이 기자의 트위터 글들을 보면서 감동받았다 하면서 본인의 트위터에 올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기자와 bhatia 씨의 story가 주목을 받으면서 이제 단순히 toronto 농구와 스포츠팀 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toronto라는 도시가 단순히 홍보 효과를 떠나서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저도 이 릴라라는 기자가 트위터에 올린 글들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되게 감동스러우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부럽고 본받아야 하는 점들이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어떤 민족이던 어떤 얼굴을 했고 또 어떤 피부색을 가졌던 간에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서 함께 즐기고 서로 도와가면서 그렇게 즐겁게 살 수 있는 그런 toronto라는 도시가 어떤 이 sports라는 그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그런 의미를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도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저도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서울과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다양한 모습과 생각들을 가진 사람들이 같이 어울려서 즐겁게 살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금요일에 있을 nba final에서 toronto가 승리할 수 있게끔 한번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릴라 기자가 트위터에 올린 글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
Saturday night like for you?
It was top of the world. You know, you are so excited and happy, but still, even 2 days later on, I am still in awe right now. I feel I'm dreaming, and I have to pinch myself sometime.
Really?
To that if I'm awake and is this happening really? And you know what? How ridiculous it sound, but it's true. We are in the NBA Finals.
<laughs> And?
And we are ready for them. And you know, the most important, our fans, who are the best fan in the league, are ready for them. We are going to be louder than before. The fans are our real MVPs. And I thank all of them what they did in the last game, last series. But we have much more work left. So I request everybody who is in the